자, 사랑하는 우리 셋째 오라버니 환갑이라 그러는 거야? 회갑이라 그러는 거야? 자, 환갑 육십일 번째 생신을 축하드립니다. 다 같이 생신 축하합니다. 시작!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오빠의 생신 축하합니다. 우! 촛불 불어주세요. 촛불. 언니도 같이, 같이, 언니도 같이. 오, 네, 박수. 자, 이번 판에는 자, 어, 동생이 준비한 꽃다발 증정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꽃다발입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자, 자, 포즈 한번 취해주세요. 언니랑 같이. 아, 혼자 환갑이다고 혼자. <laughs> 자, 꽃도 좀 보이게 해주세요. 꽃도.
네, 고맙습니다.
자, 네, 축하합니다.
네, 사랑합니다.
저 사랑합니다. 자, 저기 앉으시고요. 넷째 오빠, 오빠한테 축하의 메시지 한 말씀 하시죠.
형님 생신 진짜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고맙다. 찾아와줘서. 네. 건강하게 살자.
재수씨, 재수씨, 아주버님한테 한 말씀.
네, 환갑 축하합니다.
고마워, 재수씨. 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내 거는 거기 칠판에 쓴 거 읽어주세요. 저기 우리 김미옥 언니가 대신 읽어주세요.
안 보이니까 안경을 벗어야 돼요.
네. 네, <laughs> 네, 읽어주세요.
사랑하는 오빠, 육십일 번째 생신 환갑을 축하드립니다. 언니랑 지금처럼 쭉 행복하게, 행복하기 사랑합니다.
행복하길 사랑합니다.
어, 어.
점점점. 어, 사랑합니다.
이, 예, 이십 년 사월 이십삼 일 사랑하는 동생이.
네, 박수.
고맙다.
보세요, 좀.
아까 다 웃어가지고. <laughs> 다, 다 했어.
<laughs> 어, 어, 그래요.
그래도 한 번 더 웃어요.
더 한번 웃어주세요.
아까 거시기요.
아, 거시기해요?
감사합니다. 얼른 들어오세요.
김여사, 빨리 좀, 이렇게 좀 뭐라고 해봐 좀.
어떤 김여사? 아, 좀 웃고 있시오.
아, 두 김이구나. <laughs> 아, 작은 김여사.
예, 저는 아까부터 웃고 있었어요.
오케이, 축하, 네, 축하합니다.
고맙습니다. 뭐 사진 찍.
고맙습니다.